제주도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그린수소를 판매합니다. 첫 상업 판매에 들어간 건데 지금도 그린수소 생산에 들어가는 비용이 더 비싸 초기 경제성 확보가 과제입니다. 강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그린수소를 연료로 달리는 버스입니다. 그린수소는 생산 과정에서 화석연료가 아닌 풍력 등 신재생 에너지를 사용해 탄소 배출이 없는 청정연료입니다. 제주도는 정부 실증 사업을 통해 지난해 구월부터 그린수소 생산을 시작했습니다. 일 년여간 검증을 마치고 다음 달부터 첫 상업 판매에 나섭니다. kg당 충전 판매 단가는 만 오천 원, 연비 등을 고려해 경유와 비슷한 가격으로 정했다는 게 제주도의 설명입니다. 문제는 경제성입니다. 그린수소 생산 단가는 kg당 약 이만 원, 판매 단가보다 오천 원가량 더 비쌉니다. 팔수록 손해를 보는 구조인 겁니다.
사천팔백 원이 지원되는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상 정확하게 어, 이럴 거다라는 것이지 과학적 근거는 좀 부족한 부분이 보이고요. 우리의 소중한 세금이 어떻게 잘 투여되고 있는지가 더, 더 걱정이고.
제주도는 기후변화로 탄소 중립이 강조되는 만큼 당장 적자를 보더라도 가야 할 방향이란 입장입니다. 그린수소를 생산하는 제주에너지공사에 내년 예산 이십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
최대한 정부 보조까지 이끌어내고 어, 저희 제주도정의 지원까지 통해서 어, 그런 규모의 경제가 일어나고 생태계가 안착, 안착될 수 있는 구간까지 어, 최선을 다해.
제주도는 중장기적으로 버스와 승용차 등으로 수요를 늘리면 이천삼십 년엔 손익분기점을 맞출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강탁균입니다.